피엑스를요, 엑스 마이너스 오로 나눈 나머지를 에이엔이라 하재요. 엑스 마이너스 오로 나눈 나머지는 피오를 구하면 돼요. x에 오 넣어주면 오에 이엔 마이너스 일제곱 곱하기 오 빼기 이에서 삼이 되는 거야. 그럼 거듭제곱이니까 등비 수열이야. 알겠지? 정리 좀 할게. 아니, 나 안 해도 되겠다. 첫째 항은 n에 일 넣어주면은 삼 곱하기 오 해서 십오가 되고요. 둘째 항은 n에 이 넣어줘봐. 삼 곱하기 오의 세제곱. 얼마 곱해졌어? 위에는 삼 곱하기 오인데 아래는 삼 곱하기 오의 세제곱이니까 오의 제곱이 곱해졌거든. 그래서 공비가 이십오야. 그래서 등비수열 합공식에 의하여 공비 빼기 일분의 첫째 항 가로하고 이십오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이십사분의 십오, 이십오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약분하면은 팔분의 오죠? 이게 됐어? 그 다음에 팔십 번 등차수열을 했네요. 그럼 등차수열 일반항은요, 이거 기억하시나요? 첫째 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다. 여기 대입해주면 돼. 에이사는 a 플러스 삼 디고 에이구는 a 플러스 팔 디야. 다섯 배의 에이오는 a 플러스 사 디랑 같다. 자, 두 번째는요, 첫 장부터 열 번째 항까지 합이 나와 있네요. 이분의 십 가로하고 첫째 항의 두 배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거든. n이 십이었으니까 구 디 넣어주면 돼. 이 두 개씩 연립해서 A랑 D를 구하고 에이육 구해주세요. 에이육은 A 플러스 오 디. 그냥 계산 문제인데. 팔십일 번도 등비수열이고 등비수열 일반항 가지고 풀면 되거든. 등비수열 일반항 에이엔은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이다에 대입해볼까요? 에이삼은 에이알의 제곱, 에이오는 에이알의 네 제곱이야. 얘가 에이알의 팔 제곱과 같다. 그리고 에이투는 에이알이고 팔이에요. A 하나 약분하고 R 여섯 번 곱해져 있잖아. R 여섯 개 약분하면 R제곱. 음, A는 R제곱이군. 둘이 연립해서 A가 R제곱이니까 R제곱 곱하기 R, 즉 R 세제곱은 팔이다 해서 R은 이, A는 사가 돼요. 그럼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네. 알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은 이백오십이와 같다. 해놓고 n 찾아주면 돼. 얘들아, 등차수열, 등비선, 공비, 등, 뭐야, 합공식 다 외우고 있니?
등차수열 합공식 에스엔은 이분의 n, 첫째 항의 두 배 엔 마이너스 일 디입니다. 등비수열 합공식 알 마이너스 일분의 a 하고 r의 n제곱 빼기 일이에요. 팔십이 번 일반항이요. 사의 케이 마이너스 일제곱분의 이의 케이제곱 빼기 삼의 케이제곱인데 이건 따로따로 써줄게. 자, 여기는 k개 있고 케이 마이너스 일 개 있잖아. 그럼 이의 케이제곱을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제곱 곱하기 이라 바꿔줄래? 역시 삼의 케이제곱도 삼의 케이 마이너스 일제곱 곱하기 삼의 일제곱. 그래서 이 곱하기 이들은 하나로 합쳐서 이분의 일의 케이 마이너스 일제곱이 되고요. 여기도 하나로 합쳐서 삼 곱하기 사분의 삼의 케이 마이너스 일제곱이 돼요. 즉, 둘 다 등비수열이야. 첫 번째 거는 첫째 항이 이고 공비가 이분의 일, 두 번째 건 공비가 삼이고 공비, 아, 첫째 항이 삼이고 공비가 사분의 삼이야. 그래서 또 합공식 넣어주면 돼. 공비가 이분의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분의 첫째 항 일 빼기 이분의 일의 n제곱, 일 마이너스 사분의 삼 분의 일 빼기 사분의 삼의 n제곱. 이거 정리해가지고 일 찾아내면 되는 거야. 할만할 거야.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다음 팔십삼 번. 첫째 항이 사십육이고 제팔 항이 십일인 등차수열이 있대. 등차수열이 나오면 무조건 첫째 항과 공차부터 구해주세요. 제팔 항은 첫째 항에다가 공차를 일곱 번 더한 거거든. A가 사십육이니까 D는 마이너스 오가 나와요. 그래서 사십육부터 오십 빼가면서 항을 만들어 나가면 되거든. 일 짜리가 오십 빼니까 육 돈 일이겠다. 그지? 오 빼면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십사 점점점 나오는데 절대값의 합을 구하라 했어. 이때는 양수인 부분과 음수인 부분을 나눠서 생각해줘야 한다 했거든. 이해됐어? 그래서 양수인 항들은 사십육부터 해서 일까지. 그럼 일이 몇 번째 항이니? 사십육에서 얼마를 빼야 돼? 구 디를 빼면 d가 마이너스 오니까. 첫째 항이 사십육이고 일은 몇 번째 항인지 알아볼까요? 사십육 마이너스 오 엔 마이너스 일. 공차가 마이너스 오니까. 그래서 n을 구해보면요. 십이네요. 즉 첫째 항부터 열 번째 항까지 모두 양수고요. 열한 번째부터 이십 번까지는 음수입니다. 그럼 스무 번째 항은 자, 마이너스 사에다가 스무 번째 항은요. 공차를 아홉 번 더 더해주면 되거든.
아, 지금 이해되고 있냐고. 아니, 다 했다고. 다 몰라서 어떻게 이렇게. 끝, 끝 더해서 항이 모두 열 개 나누기 이. 여긴 절대값이니까 양수, 양수 취급해주세요. 끝, 끝 더하면 오십삼 곱하기 십 나누기 이. 그래서 더해주면 돼요. 양수, 음수 나눠서 해야 돼요. 진짜 미쳐버리겠다. 다 틀렸어, 얘들아. 공식 쓰자. 사 곱하기 K일 때 공식은 시그마 K는 일에서 N까지 K일 때 공식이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거든. 근데 여기는 n 대신 뭘 대입해준다? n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돼. 이분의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해주면 돼. 그 다음에 삼을 몇 번 더하게 된다? n 마이너스 일 번 더하게 된다. 자, 다음 방정식의 두 근이 팔십육 번이에요. 에이케이, 비케이일 때 이 식의 값을 구하라 했습니다. 그럼 변형 공식 이용해서 저 식을 구해야 하거든요. 알파 K와 베타 K 합은 두 근의 합은 K, 두 근의 곱 역시 K예요. 세제곱의 합은
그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K. 변형 공식 기억하시나요? 여기는 마이너스 K고 얘는 K니까 플러스 삼 케이 제곱. 이제 공식 쓰면 돼. 오늘 방금 시험 본 거. K 세제곱은 이분의 n, n 플러스 일 통째로의 제곱이고, 그다음 세 배의 K 제곱은 육분의 얘부터 시작해. 육, 하나 키워서 칠, 너희 둘에 더해서 십삼. 이때 써먹으려고 공식 지금 개념, 개념 그거 테스트 본 거라고. 됐지? 넘겨봐. 다음 값이 최소가 되도록 하는 상수 C의 값을 구하라 했어요. 자, 일 번. 제일 먼저 주어진 식을요, 전개해 주세요. 자, K제곱에 시그마 적용하면요. 육분의 십 곱하기 십일 곱하기 이십일. 다음에 마이너스 이씨케이에 K, 시그마 적용하면 K만 시그마 영향을 받고요. 이씨는 상수 취급해서 넌 나와 있어. 이씨 곱하기 시그마 K는 일에서 십까지 K 해주면 돼. 마지막 상수 C제곱 얘도 총 열 개 항이 다 더해진 거거든. 몇 배 한다? 열 배. 자, 일부터 십까지 합을 의미하거든. 오십오라 했어.
그래서 주어진 식은 십 씨 제곱 마이너스 백십 씨 플러스 삼백팔십오라는 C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나와요. 이 차 함수가. 그럼 C하고 묶어주면 C제곱 마이너스 십일 씨 blah blah 나오는데 축의 방정식이 뭐다? C 빼기 이거의 절반이 이분의 일의 제곱 blah blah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C가 얼마일 때? 이분의 십일일 때 최소값을 갖습니다. 이해됐어요? 얘도 세상 쉬운데 틀리면 어떡해요? 이 삼각형 넓이가 에이엔이래요. 밑변은 얼마야? 이게 얼마야 얘들아? 이. 높이는 n분의 오. 그래서 에이엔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이고 높이가 n분의 오야. 넓이가 n분의 오네. 그래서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에이엔이 뭐 나왔어? n분의 오. 그럼 에이엔 플러스 일은 n 대신에 n 플러스 일만 대입하면 돼. 자, 안쪽 곱해서 이십오, 바깥쪽 곱해서 다섯 배의 n제곱 플러스 n. 어머, 약분되잖아. 그래서 우리는 오분의 n제곱 플러스 n의 시그마를 구하면 되거든. <clears throat> 오분의 일로 나가 있어. 자, 또 공식 습관 오분의 일에 자, n제곱, 즉 k제곱을 생각하면 돼. n 대신에 k 넣은 거거든. 육분의 십 곱하기 십일 곱하기 이십일. n일 때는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일. 얘들아, 일부터 십까지 합은 외웠어? 일부터 십까지 합 얼마야? 일부터 일 제곱부터 십 제곱, 일 제곱부터 십 제곱까지도 자주 나오거든요. 얘도 외워버려. 얘는 삼백팔십오예요. 삼팔오. 일부터 십까지의 합은 오십오고 제곱의 합은 삼팔오예요. 생각보다 많이 나온다 이거. 외워놓으면 바로 쓸 수 있어. 좋아요. 다음 팔십구 번. 총 일곱 개 항이 더해져 있는데요. 자, 얘는 좀 나열을 해볼게요. 첫 번째, 일 제곱부터 칠 제곱까지 합을 의미하네요. 자, 두 번째 식은 이 제곱부터 칠 제곱을 의미하고요. 세 번째는 삼 제곱부터 칠 제곱까지. 마지막은 칠 제곱 하나만 더해진 거야. 이걸 다 더하래. 자, 그럼 일 제곱 몇 번 나왔어? 한 번. 이 제곱은 두 번. 삼 제곱은 세 번. 마지막 칠 제곱은 일곱 번.
결론적으로 다 뭐니? 제곱 곱하기 자기 자신, 제곱 곱하기 자기 자신. 전부 다 세제곱. 그 시그마 케이는 일에서 칠까지 케이의 세제곱을 의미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맞는 거 이해됐어요? 그래서 공식이 k 세제곱 공식은 뭐였어? 이분의 칠 곱하기 팔. 아따, 왜 그냥 이거 전체의 제곱이 됩니다. 이거 세 개 하고요. 좀 쉬었다 할게요. 시그마가 세 개 있지만 당황하지 말고 안쪽부터 차근차근 하세요. 자, 얘는 모든 항이 상수 육으로 이루어졌다는 얘기예요. 첫 번째부터 L번째까지 전부 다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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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이 L번 더해진 거니까 이거 얼마야? 육 엘이 돼. 그 다음 시그마 L은 일부터 M까지 육 엘 계산해야 합니다. 자, 육 너 나가 있어. 그럼 일 차식의 공식은 이분의 끝항 M, M 플러스 일이야. 거기에 여섯 배를 하라는 뜻이야. 그래서 삼 엠 제곱 플러스 삼 엠이 됩니다. 이제 m을 어디부터 어디까지 보낸대? 일부터 m까지 보낸대. 지금, 지금 k란 문자가 m으로 바뀐 것 뿐이니까 공식은 똑같아요. 그래서 삼 곱하기 제곱일 때 공식은요. 육분의 n, n 플러스 일, 너희 둘이 더해서 이 엔 플러스 일이 되고 다시 삼 곱하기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공통인수로 해서 정리해보세요. 이것도 다 개념 테스트 봤어. 아마 이거 나올걸? 자, i에서 k까지 i 더하기 k의 합을 구해보랍니다. i만 시그마 양을 받아요. 자, i는 일부터 k까지 i일 때 공식. i는 k다 생각해보르. k일 때 공식이 뭐였어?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었지? 자, i일 때 공식은 이분의 k, k 플러스 일이야. 그 다음에 k가 몇 번 더해진다고? k번 더해지니까 k제곱이 돼요. 아, 이렇게 안 된다. 그래서 정리해주면요. 이분의 삼 케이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k가 되거든. 여기에 이제 시그마를 적용하라는 뜻이야. 그럼 시그마를 적용하면 이분의 삼 배의 k제곱 공식이 뭐였다고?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다시 이분의 일 하고 k일 때 공식은 이분의 n, n 플러스 일과 같다. 그래서 이거는 오십이 되는 n 찾아주시면 돼요. 마지막. 자, 이 식은요. 이의 k제곱과 이의 n제곱의 곱이거든요. 근데 첫 번째 시그마의 변수가 k야 얘들아. 그러면 이의 n제곱은 상수 취급해서 밖에 나가도 돼. 여기부터 계산하면 돼. 그럼 kl 넣어주면은 이, 이 넣어주면 이의 제곱, 삼 넣어주면 이의 세제곱, 등비수열이거든. 첫째 항은 이고 공비도 이니까 이 부분식은 이 빼기 일 분의 첫째 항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이제 이거 첫 번째 시그마 푼 거야. 이제 거기에 뭘 곱해라? 이의 n제곱 또 곱하래. 이게 분모 이니까 무시하고요. 정리 좀 해주면 이의 이엔 플러스 일제곱 빼기 이의 n 플러스 일제곱이 돼요. 그래서 계산은요. 얘부터 해볼까요? n에 일 넣어주면은 이의 세제곱이고 n에 이 넣어주면은 이의 오제곱, 삼 넣어주면 이의 칠제곱, 사 넣어주면 이의 구제곱 되잖아요. 즉 첫째 항 이의 세제곱이고 공비는 사야. 그래서 사 빼기 일 분의 첫째 항 이의 세제곱, 공비 사에 항이 모두 네 개 있으니까 네 제곱 빼기 일로 정리가 돼. 뒤에 식도 대입해볼까? n에 일 넣어주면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이의 네제곱, 이의 다섯제곱 합이거든? 역시 첫째 항은 사, 여기는 공비가 이다. 이 빼기 일분의 첫째 항 사, 이의 네제곱 빼기 일.